DCF 현금 흐름 할인법 영상에 예제로 든 BPS 1만원, ROE 15%의 주식의 가치는 12,000원 정도가 되지요. 액면가 1만원 표면이자 5% 시장 이율 5%의 채권의 현재 가치는 DCF법으로 평가해도 1만원 그대로입니다. 주식의 수익률이 비슷한 다른 투자보다 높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안전마진을 할인율에 가산해도 2,000원 상당의 P가 붙은 것이지요. 반면 과거 실적은 개판이었던 기업이 하필이면 지금부터는 실적이 폭발할 것이라고 주장하는 케이스 같은 경우 신빙성이 크지 않다고 보셔야 할 것이며 할인율도 영상의 6.5% 정도가 아닌 정크 채권보다 더 위험한 투자라고 보셔서 그 채권이자 이상의 할인율을 적용하셔야 할 것입니다. DCF법으로 평가를 하셨을 때 BPS보다 P가 붙은 경우 12,000원화 주식의 시가 15,000원을 비교하면 그보다 높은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이 3,000원의 갭을 두 번째 P로 정의하겠습니다. 이 두 번째 P를 어떤 논리로 메워서 투자 가치를 찾을 수 있을까? 이것만 고민해보셔도 손실률이 많이 줄어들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평가법은 기업의 내재 가치를 평가한 것일 뿐 중생들의 기대감과 실망감, 두려움이 더 크게 작용하는 주가의 흐름과는 다르다는 점도 염두하여 계좌 운용 전략을 세우셔야 할 것입니다. 다른 투자처를 찾으시던지 투자하기에 적당한 가격이 될 때까지 수년을 기다리시던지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